90년생의 기상천외한 재테크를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아직 mainnet이 오픈되기도 전에 운영되고 있는 노드의 가치를 따졌을 때 1,000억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진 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어떤 코인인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와 같은 유명한 코인들이 현재 가동되고 있는 노드가 몇 개인지부터 확인을 해볼 건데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준으로 17,000개 정도 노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국가별로 따지면은 1위는 사실 확인을 할 수가 없고 2등부터 보자면 독일, 그리고 3위는 미국이고요. 4위는 프랑스, 선진국 위주로 해서 노드를 가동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2023년 블록체인 백서 보고서에 따르면 2023년 12월 기준으로 해서 전체 노드의 수는 7,500개이고 미국은 3,400개, 독일은 1,800개, 비트코인이랑 비교해도 비슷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블록체인 강국으로 치면 당연히 미국에 들어가는데 유럽에서도 독일이 정말 강국인 걸 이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와 에이다, 이오스도 함께 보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1,800개 정도 노드가 가동 중이고 에이다는 3,200개, 이오스는 21개의 노드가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각각 체인마다 운영하는 노드 방식이 다르긴 한데 이오스가 이렇게 적은 이유는 예상해보자면 일반인이 돌리는 게 아니라 기업체들이 돌리는 게 아닐까 그런 예상을 해보고요. 아마 이거 검색을 하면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mainnet을 가진 우리가 알고 있는 코인에 대해 말을 했다면 mainnet 전임에도 불구하고 노드 가치로만 1,000억 원이 넘는 코인이 뭔지 확인해 보자면 일단 가동되는 노드의 수는 19만 5천 개 정도입니다. 비트코인은 17,000개, 그리고 솔라나, 이더리움, 에이다, 이오스 같은 경우에도 10,000개가 넘는 게 없었습니다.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testnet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20만 개 정도 노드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 가치를 환산을 해보니까 지금 컴퓨터 가격을 이제 최저로 잡았을 때 한 50만 원 정도 선으로 봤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노드를 돌리고 있는 컴퓨터를 생각을 해보면 가격이 한 100만 원 정도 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50만 원일 때는 이 노드 가치가 978억이고요. 컴퓨터 가격이 100만 원일 때는 2천억 정도 되고, 그리고 컴퓨터 가격이 평균 150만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3천억 정도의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는 최소 50만원 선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가치를 환산을 해봤고요. 중요한 거는 노드 가동하는 게 일반 사람들도 돌릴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상당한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간단하게 추가 정보를 말씀을 드리자면 공개된 투자사는 세 군데가 있고요. 그 중에서도 137 벤처스는 스페이스X, 우버, 쿠팡, 그랩 이렇게 여러 군데 유명한 회사에 투자를 했었고요. 앱 다운로드 같은 경우에는 구글 플레이 기준으로 5천만, 그리고 앱스토어 기준으로도 대략 5천만 다운로드가 예상이 돼서 앱 다운로드 수만 봐도 1억이 넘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 팔로워를 보면 비트코인은 640만 명, 도지는 390만 명, BNB 코인은 342만 명, 이더리움은 328만 명, 그리고 해당 코인은 321만 명이 팔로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 바로 파이 네트워크라는 코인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설치를 하셔서 하루에 한 번씩만 이 번개 표시를 눌러서 채굴을 하면 되는데, 링크를 통해서 앱을 설치를 하고 가입을 진행을 하시고 난 뒤에 초대 코드를 쓰는 게 있는데 초대 코드에 SUKHYUN을 넣으시면 되고, 코드를 넣으면 코인을 하나 무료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채굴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입을 하실 때 초대 코드를 꼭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지금까지 파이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엔 또 새로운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